생겼다. 심장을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번 깨야 되나? 자, 그럼 또 다른 캐릭터로 해줘야겠죠, 언락을 하려면. 오, 아자젤 생겼는데? 아, 이거 약간 치트키인데? 이거는 진짜 날먹이죠. 초반, 오, 사거리 up에다가 눈물이 이제, 엥? 안 되네? 이제 눈물이 왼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그런 아이템이고, 이제 초반부터 미니 혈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혈사는 사거리가 올라갈수록 사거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아, 보스의 금을 지워요? 오케이. 아, 이게 뭐야? 왜 소울이 안 뜨지 오늘따라? 그렇지, 한번 열어보자. 네, 템의 금까지 하나하나 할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컨텐츠로. 그 다음에 상점이지. 오, 처음부터 이걸 한 판에 4개를 다 먹는 건 아니죠? 나이스. 배리어 먹어주고 딱히 볼일 없으면 내려가고. 어? 여기를 들어가야 되나? 아, 한 판에 4개를 먹어야 돼요? 어우, 대박. 한번 들어갔다 나오자. 피해. 그렇지. 경직.
Paralysis.
달방도 몇 번 들어가야 돼?
Puberty.
아, 귀찮구만. 전혀 쓸모없는 하트. 그렇지. 아, 역시 혈사에다가 공중에다가 이거 사기 캐릭터야. 자, 일단 먹으면 동전 3개를 주고 맞을 때마다 동전이 떨어집니다. 아, 이거 하트가 역시 그 다크범이 있긴 해야 돼. 사망시 스쿼트 10회예요? 빡겜해야겠구만. 근데 설마 아자젤로 죽으면은 그거는 바보지. 잠깐만, 거래를 어떡하지? 여기서 피맥이 알아서 떠주겠지? 눈치껏?
짠. <gasps> 데미지 1.5배, 연사를 제외한 all stat, 피맥까지 주고요. 악마방이 100% 확률로 오른다는 연머 먹어주고. 아, 난 피맥이 하나 더 있으면 종양 세트까지 노려보는데 일단 여기까지. 이거 그러면은 지옥까지 들어가겠는데 나쁘지 않구만. 아무리 미니 혈사지만 그래도 혈사는 혈사거든요. 이걸로 지옥을 못 깰 수가 없다. 아, 근데 연먼데 뭔가 피수급이 많이 없어서. 아, 이거 하트는 진짜 잘 떨어지네 또. 소울. 소울 거래하기엔 좀 많이 손해인데. 아자젤은 원래 피맥이 없어요. 소울 3개로 시작. 오야, 오야, 어떻게 피했지? 오! 캣, 콤스? 아무튼 버섯 오브젝트 얼라. 방금 그 친구를 잡으면 되나봐요. <gasps> 구피네. 이제 구피를 3개를 모으면, 아, cave chapter, cave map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종류의 보스 클리어 시, 확인. 변종 스테이지 언락이야? 오케이, 그렇다고 하네요. 이 cave map에서 나오는 애들 다 죽이고 1장 먹으면은 저거 열리나봐요. 애프터도 있고 애프터 플러스도 있어요. 둘 다 DLC예요. 아니, 열쇠가 없네? 퓨벌티도 분명히 뭔가 있을 거고 열쇠가 없네 또? 아니, 열쇠를 얻으려면 열쇠가 필요한데? 이것도 풀방 돌게 되는구만. 비밀방일 것 같은 곳에다가 1타 2피를 보여드릴게요. 아, 버섯은 원래 있었구나. 자, 이렇게 해서 열쇠 얻고. 아니, 뭐야. 상점은 굳이 갈 필요가 없고 황방을 좀 갔다 가자. 아니야, 전투방에서 상자를 열쇠 안 나오네. 네, 문제는 이제 텔레포트가 없습니다. 텔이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좀 어색하죠?
그동안 차 타고 다니다가 차를 판 느낌이랄까? 근데 오랜만에 또 걷는 모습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비방은 여길 거예요. 그쵸? 조용히 하세요. 아, 열쇠 너무 많이 필요해. 자, 초반에 진짜 나오면은 물부왕? 이게 내 데미지 비례였나? 내 데미지 비례가 아니었나? 아, 내 데미지 비례 아니야. 비례인가? 자기 데미지예요? 아무튼 이렇게 물부왕 아주 좋고. 아, 이래서 공중이 있어야 된다니까? 럭다운 딱히 상관없고. 거기다가 차지가 두 칸이라 아이고 자주 쓸 수도 있어. 그렇다고 너무 자주 쓰지 말고 좀 짜증나는데, 아 얘네 잡기 너무 귀찮은데? 이런데 이런데 이렇게 거꾸로 쓰는 거 조심하세요. 극혐이네. 손이 꼬였어. 그렇지. 근데 전판 악마방 확인했나요? 뭔가 이상한데? 악마가 한번 비는 느낌인데? 구피발이었어? 아, 구피발이구나. Thank you. 자, 그리고 엄마 가발이 굉장히 좋은 게 눈물을 쏠 때 확률적으로 거미가 나와요. 내 데미지 2.5배. 근데 이런 차지형 아이템은 이렇게 차징만 하고 있어도 확률적으로 거미가 나옵니다. 원래는 눈물을 쏠 때마다 이제 확률이 걸리는 건데 요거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 저금해야 된다. 자, 저금은 이제 라떼는 지금의 속도로 하나하나 저금을 했어야 됐어. 근데 이제는 저금 속도가 점점 빨라져요. 이런 식으로 42원 저금했고요. 스토어 업글 레벨 1에다가 파란지도 언락. 그래서 라떼는 굉장히 힘들었다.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포항이 아주 좋고.
야, 데미지가 이렇게 세다고? 내가 약한 게 아닐까? 자, 이속 증가. 야, 종양 세트 진짜 잘 나오네. 근데 굳이 안 할게요. 하면 좋긴 한데 하트 소모가 너무 커. 네, 생방송 구분하기 쉽게 오른쪽 하단에 이게 이제 스탯을 바꾸고 반전시키는 거 하면 그 맵에서만 오른쪽 하단에 이제 실시간 시간이 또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 공중으로 요렇게 먹어주시고 요것도 살짝 먹어주고. 큰 방은 액티브를 두 칸을 채워주기 때문에 아, 그냥 혈사하면 이런 모습일 텐데. 아, 도배는 안 돼요. 도배는 그 돈으로만, 도네이션으로만 할 수 있거든요. 도배는 조금 자제해 주시고. 아, 잠깐만, 아자젤로 레이드 깨야 되나? 가만히 있으면 무적. 1초 가만히 있으면, 아, 이거 충전도 안 돼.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으면 무적 되고요. 아자젤로도 깨야 돼? 아, 깨면 뭐 줘요? 어? 카드 확률 증가. 아, 뭐야. 아, 맞다. 텔포 없지? 못이요? 아, 못 괜찮아. 못은 이제 사용시 그 방에서 데미지업과 소울하트 하나를 주면서 악마 세트가 1stack 쌓이기 때문에 못은 또 괜찮아. 데빌 카드 가져가자. 어차피 이번에 먹기를 못하니까. 지금 액티브 아이템 내 데미지 4배예요? <coughs> 삑사리 났어. 4배야? 그렇게 세? 쩌네? 아닌데 원래 이렇게 셌나? <gasps> 악마방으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아이템. 근데 뭐 굳이 필요가 없어서. 하필 연머네, 그죠? 자, 두 번째 미트 먹어주시고. 이야, 구피 사용시, 사용이 아니고 먹으면 체력 한 칸이, 체력이 한 칸으로 고정이 돼요. 그 1회로, 일회성으로. 그리고 목숨이 9개가 늘고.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다 먹을 거랬다. 가자. 데빌을 쓰고 레이드를 돌자.
처녀자리. 피격 시 확률적으로 쉴드가 생기고 알약 긍정. 요거 나쁘지 않아. 알약의 긍정이기 때문에. 방금 이제 원래 배드 트립이거든요. 배드 트립인데 알약 긍정 덕분에 프레스가 됐네요. 오, 보스방텔. 하지만 쓰지 않을 거고. 어? 그리드 잡으면 뭐 없나? 바로 연락이 뭐가 안되네. 아야. 엄마발 빠르게 잡고. 아, 맞다. 배리어 좀 이용을 해야 돼. 배리어 딜이 원래 이렇게 약했나? 아니구나, 세구나. 자, 먹으면 알약 4개. 굳이 먹진 말고. 오, 팩트! 먹으면 데미지업에 소울 2개, 연사업까지. 완전히 그냥 나이스 해버리고. 그 다음에 가야지. 아이고, 근데 먹을 게 하나도 없다. 근접시 동전 비례 데미지업. 데미지업이 아니고 내 동전에 비례한 데미지를 적에게 줍니다. 그리고 적을 석화시키는데 이때 석화된 적을 죽이면 동전이 또 드랍이 되고, 데미지는 대충 동전당 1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 1뎀. 그래서 25원이면 26뎀. 기본적으로 1뎀이 있기 때문에 하트 여유가 되면은, 이걸 먹는 이유는 이제 마지막에 그 사탄 발 찍는 패턴 때 쓰려고 먹은 거고요. 아, 나 너무 많이 왔는데? 확실히 짧으니까 힘드네. 방제 때문에 마음이 아파서 들어왔다고요? 아, 추워서 패딩 입고 하는 게 아, 그래요? 아니, 보일러 틀기에는 너무 비효율적이어서 패딩 입고 게임하고 있거든요. 아, 또 응원의 메시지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 그렇게 어렵게 사는 사람은 아니고요.
옷 입고 패딩 입었지? 아, 당연히 옷은 입고 패딩 입지. 제가 뭐 바보도 아니고. 하트 좀. 그렇지. 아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하트 유지가 안 된다. 보이드는 어떻게 연락하지? 보이드가 좀 필요하겠는데? 솔직히 보이드랑 엄마 칼 먼저 연락하면은 진짜 게임 날먹할 수 있어. 와, 세다. 테크 X가 기본템이야? 테크 X. 아이고. 아야. 얘 피가 몇이야? 챌린지 연락도 있죠? 챌린지도 해야 돼요. 아, 다행히 물부왕 덕분에 그나마 쉽게 쉽게 간다. 나이스. 네크로폴리스, 그리고 못 언락. 네크로폴리스는 뭐죠? 하트 다 먹어, 다 먹어. 아이고, 거미를 줘버리네. 리치. 이 친구가 적을 죽이게 되면은 하트 반칸을 회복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알약 긍정이잖아. Adult. Puberty를 알약을 3번을 먹으면 어른이 되면서 이렇게 피맥 하나가 생깁니다. Depths 챕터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종류의 보스 클리어 라고 하네요. 그렇지. 이런 거 이제 혈사 딱 써주고. 아야, 이렇게 목소리가 어른이 돼요. 사거리가 조금 짧은데 알약 긍정. 매우 이쪽 같은데? 이쪽이 아닌가? 밤내도 그냥 먹자. 오, 뭐야? 버디박스. 이게 뭐냐면 펫을 많이 먹어서 일단 언락이 된 것 같은데, 그 멀티할 때 나오는 그 조그만 펫들이 생깁니다. 뒤에.
야, 그래도 지금은 진짜 뭐든 해야 돼. 초심자 마인드로 아무리 밤내어도 이게 뭐지? 라는 마인드로 어우야 클린 먹어줘야 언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폭탄 액티브, 그리고 이거는 Explosive. 이제 눈물을 쏘면은 확률적으로 적한테 달라붙어요. 그 달라붙은 눈물이 점점 커져서 최고점에서 폭발하는 건데, 몬스터가 이동하거나 하면은 이제 눈물이 캔슬되기 때문에 딜 감소 효과가 있어서 잘 안 먹습니다. 피맥 터트리고. 뭐지? 터트렸는데 또 나오네? 저거 소울은 잘 줄 텐데 난이도가 지금 낮아서. 쏘고 물 쏘고. 연사의 샤스. 악마방 들어가서 김피 피격시 확률적으로 랜덤 하트 drop, soul이나 이빌. 그리고 적을 죽였을 때 하트 나올 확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다크범이 있으면 굉장히 효율이 또 좋습니다. 아케이드 들어가 주시고. 아, 맞다. 여기부터 한 칸이지? 실수했다. 돈 99원 찍으면 뭐 주나? 잠깐만. 콜라 효과가 없는데 왜. 아, 처녀자리 배리어였어? 달러? 아, 맞네. 대박. 이게 맵 끝나야 되나봐, 언락이. 머니파워는 기본템 아니에요? Strength, 그 방에서 하트 한 칸과 매직 머시 효과로 데미지가 1.5배가 됩니다. 근데 이미 크리켓이나 매직 머시가 있으면은 1.5배는 중첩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실수. 그리고 여기서 근접해서 이제 데미지가 좀 세죠? 이게 미다스 효과인데 근접하면 이런 식으로. 오! Bouncing unlock, bounce, rubber cement. 아, 거래가 없구나. 내려갑시다. 근접하면은 데미지가 100딜이에요, 초당. 오, 이거 왜 언락됐죠? 아까 그건가? 99원? 아닌데, 그건 다른 걸 텐데.
조심. 끔찍하구만. 달러는 그러게요. 다른 건가봐. 무슨 시멘트가 언락됐어. 그 방에서 데미지업에 이속업인데 지금 나 매직머시 있지 않나? 매직머시가 있구나. 이런 큰 실수를 하다니. 괜찮아. 나무도 원숭이에서 떨어지는 법이지. 넘어가고 열쇠 먹어주고 월드 맵을 보여줍니다. 와, 나 지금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었잖아. 카드 뭐지?
Two of clubs.
폭탄 2배 카드. 오, 이빌하트 하나에다가 피격시 확률적으로 방전체 데미지. 아, 하트 잘 떠. 아야. 오케이, 갑시다. 아, 0.97 뭐야. 그리고 이 친구가 좀 잡기 귀찮은데 배리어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쉽죠? 그냥 배리어랑 적을 이렇게 맞댄다고 생각하면 되게 쉽거든요. 그리고 방금은 이제 미다스 터치 100댐 딜로. 그리고 Demon's Tail unlock됐고 3회차는 여기까지. 데몬 테일이랑 이것도 언락됐네. Ace of Clover 여기까지.